머리, 네오 머리 뜰 거예요. 네오 머리 다시 원형뜨기로 해서 가발처럼 뜨면 돼요. 원형뜨기 여섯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떠주시고요. 꼬리실 살짝 잡아당겨서 움직이는 실을 잡고 이렇게 앞에 있는 실을 없앤 다음에 꼬리실을 잡아당기면 동그랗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첫 코로 가서 똑같이 빼뜨기와 기둥 세우기를 해주시고요. 첫 번째 단 끝났고요. 두 번째 단은 전체 두 코 늘리기 열두 코로 만들어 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그런 다음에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하고요. 기둥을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 단은 첫 코 짧은뜨기 하나에 두 코 늘리기 한 번을 여섯 번 반복이에요. 다시 짧은뜨기 하나에 두 코 늘리기, 다시 짧은뜨기 한 번에 두 코 늘리기, 또 짧은뜨기 한 번에 두 코 늘리기, 또 짧은뜨기 한 번에 두 코 늘리기, 마지막으로 짧은뜨기 한 번에 두 코 늘리기. 이렇게 하시고 첫 코로 가서 다시 빼뜨기와 기둥 세우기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단은 어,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두 개에 두 코 늘리기인데 이것도 교차되게 뜰 거예요. 짧은뜨기 하나에 두 코 늘리기 한 번을 먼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두 개에 두 코 늘리기 한 번, 다시 짧은뜨기 두 개에 두 코 늘리기 한 번, 다시 짧은뜨기 두 개에 아이고 두 코 늘리기 한 번, 다시 짧은뜨기 두 개에 두 코 늘리기 한 번, 짧은뜨기 두 개에 두 코 늘리기 한번 하면 마지막에 짧은뜨기 하나 남아있는 거 떠주시고요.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다시 첫 코로 가서 빼뜨기랑 기둥 세우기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세 개에 두 코 늘리기예요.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두 코 늘리기 한 번. 다음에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떠주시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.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떠주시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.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. 또 옆으로 가서 하나, 둘, 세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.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. 그리고 첫 코로 가서 빼뜨기랑 기둥 세우고요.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네 번에 두 코 늘리기 한 번인데 얘도 첫, 첫 코는 짧은뜨기 두 개만 뜨고요. 먼저 두 코 늘리기 하고요. 그 다음에 도안대로 짧은뜨기 네 개 하나, 둘, 셋, 네 개 뜬 다음에 두 코 늘리기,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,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하고요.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하고요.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해주시고요. 마지막에 남아있는 두 코 짧은뜨기 각각 해주시면 돼요.
하나, 둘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첫 코로 가서 빼뜨기와 기둥 세우기를 하고요. 그 다음은 뭔지 알겠죠? 짧은뜨기 다섯 개에 두 코 늘리기를 여섯 번 반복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하고 두 코 늘리기 한 번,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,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뜬 다음에 두 코 늘리기 한 번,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 한 번, 또 하나, 둘, 음, 둘, 셋, 셋, 넷, 다섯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 한 번, 마지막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 한 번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첫 코로 가서 빼뜨기랑 단새우기 하고요. 마지막으로 늘려줄 텐데, 음, 짧은뜨기 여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 할 차례거든요. 그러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짧은뜨기 세 개만 뜨고요. 하나, 둘, 세 개만 뜨고 두 코 늘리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여섯 개 또 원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요. 두 코 늘리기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를 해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 두 코 늘리기를 하고요. 마지막으로 세 코 남아있는 거에 각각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총 짧은뜨기 세 개를 마지막으로 떠주시면은 이렇게 늘리는 단까지는 끝났어요. 그러면은 총 몇 단이 됐냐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단까지 떴어요. 자, 머리에 살짝 얹어 볼까요? 조금 더 앞머리처럼 내려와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증감 없이 음, 세 단, 일단 증감 없이 세 단을 더 떠주세요. 어, 세 단을 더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증감 없이 세 단을 더 뜨고 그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을 할게요.